한번 백 스쿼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보통 저 같은 경우는 음, 한 삼 분 정도 하는데요. 이게 특히 이렇게 양발을 단단히 고정시키고, 그리고 허벅지도 힘을 주고, 그리고 엉덩이도 힘을 주고, 그리고 여기 등 뒤 모든 것들이 다 힘을 주고 온몸에 힘이 들어간 상태에서 이 복근뿐만 아니라 다 힘을 준 상태에서 벽에 딱 붙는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가장 먼저 당, 당기는 부분이 이게 허벅지부, 대퇴부 쪽, 여기가 이제 당기기 시작하는데요. 요게 뭐 사람마다 틀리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온몸에 힘을 준 상태에서 하다 보면 확실히 여기서 좀 단단해지는 느낌이 듭니다. 그리고 좀 많은 분들이 이제 백 스쿼트 하면 뭐 다이어트 살도 빠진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, 그거는 이 백 스쿼트만 해서 되는 건 아닌 것 같고요. 가장 중요한 거는 식단 조절. 내가 무엇을 먹고 또 얼마나 절제하냐에 따라서 그게 내 몸이 좀 살도 빠지고 다이어트가 되는 거지, 운동으로서 살 빠지는 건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도 한 식단 조절 음, 횟수 참 십칠 년, 이십, 이십 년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매일 아침에 사과 하나 정도 먹고, 이제 일어나면 이제 물 한 잔 마시고, 그리고 사과 먹고, 어, 그리고 삶은 계란, 당근, 토마토 이렇게 간단하게 이제 아침을 먹고, 그리고 점심 같은 경우도 뭐 그렇게 저는 이제 먹다 보면 특히 찌개 같은 경우는 건더기 위주로 먹고요. 국, 국물 같은 거 잘 먹지는 않고, 뭐 육개장도 마찬가지고, 그리고 가급적 이제 야채하고 이런 걸 많이 먹습니다. 또 무엇보다도 제가 절대 하지 않는 거는 탄산음료, 콜라, 사이다, 그리고 액상이 들어간 이런, 어, 주스 같은 경우는 절대 저는 마시지 않고요. 그리고 제가 지금 파는 빵도 거의 뭐 잘 먹지 않습니다. 특히 이제 케이크 같은 경우는 뭐 생일 때 저희 가족끼리 케이크를 사 파티는 하지만 거의 케이크 같은 경우는 네, 음식 쓰레기로 버려진 경우가 대다, 대부분입니다. 그래서 제가 먹고 있는 것 중에서 좀 불필요하고 몸에 해로운 것을 줄여 나가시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. 내가 무엇을 무엇을 새롭게 더 먹겠다는 것보다도 이게 아마 몸을 유지시키는 가장 좋은 방법 같습니다.